전해졌습니다. 터키 주재 한국대사관은 사고 현장으로 영사 지원 인력을 급파했습니다. 사고를 당한 한국인 일행은 안탈리아 연안의 파셀리스 유적에 가던 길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이지성입니다.
오늘 오전 8시 반쯤 경기도 성남의 한 초등학교에서 도시가스가 누출돼 학생과 교사 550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본관 건물 2, 3층에서 가스 냄새가 심하게 난다는 신고를 받고 건물을 봉쇄한 뒤 주변을 통제했습니다. 학교 측은 부모와 연락이 닿는 학생들은 조기 귀가시키고 나머지 학생들은 부모와 연락이 될 때까지 별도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어제 저녁 7시쯤 경북 안동시 상하동의 한 고가도로를 달리던 1톤 화물차가 20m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 58살 서모 씨가 그 자리에서 숨졌고 함께 타고 있던 46살 신모 씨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경찰은 화물차가 빗길에 미끄러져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도로 개설을 위한 터널 발파 작업 때문에 인근 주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소음에 먼지뿐만 아니라 지난해 보수를 마쳤던 보물 382호 석탑에는 다시 미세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조창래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오전 7시가 조금 지난 이른 아침, 사이렌 소리가 나더니 발파 작업을 알리는 방송이 울립니다.
주민 계신 주민님, 고인의 선택은 발파선 사용해 주시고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뒤 발파음과 함께 마치 지진이 난 듯 주변 땅이 흔들립니다. 율리 3동 간 도로 공사가 한창인데 터널을 뚫기 위한 발파 작업은 10개월째 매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마을에 사는 주민들은 공사장에서 나는 소음과 미세먼지에 하루 종일 시달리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흔들림에 이 마을 50여 가구의 집 안팎 곳곳에 균열이 생겼고 균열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고 주민들은 하소연합니다.
공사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외벽이나 바닥이 점차 중간에 연결 보이고 항상 불어납니다. 사실.
인근 사찰은 최근 종각 주변에 균열과 틈이 생기면서 안전에 대한 우려 때문에 신도들의 접근을 금지시켰습니다. 또 지난해 초 보수를 마친 보물 제382호 성성사기 3층 석탑에도 미세한 균열이 다시 발생해 발파에 따른 진동 때문이 아닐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 금이 가 있는 상태에서 그 끝없이 지진이 그 지진파 같은 그 충격을 주면 벽에 탈락될 우려가 있다. 즉 붕괴될 우려가 있다고 걱정하는 거죠, 지금.
공사업체는 규정에 맞춰 발파 작업을 하고 있고 작업 규정을 준수하겠다는 원론적인 입장만 밝혔습니다. 주민 피해가 현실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문화재에 대한 훼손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는 만큼 공사 현장에 대한 정밀 점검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조창래입니다.
스마트폰을 보유한 초등학생 10명 중 4명이 보행 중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대해상이 서울 지역 초등학생 가족 1,800여 명을 조사한 결과 72%가 스마트폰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보행 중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는 비율은 41%로 작년보다 11%포인트 높았습니다.
이거는 잘못된 게 아니라 끼면은 이제 자리 잡혀요. 요게 저기 눌려갖고 요 신부하고 노링이 있으니까 끼면은 자리 잡혀서 여기로 딱 안착이 돼.
또 거리에서 스마트폰을 쓰다가 사고를 당했다고 답한 학생은 267명이었으며 이 중 자동차와 충돌한 경우가 40.5%로 가장 많았습니다.
요렇게 이제 끼면은
서울 어린이대공원이 23년 만에 태어난 아기 코끼리의 100일을 기념하기
이렇게 가운데로 자리 잡혀. 이렇게.
네.
위해 어린이날인 내일 시민 공개 행사를 진행합니다.
고장이 아니에요. 잘 끼셔
어린이대공원 측은 내일 오전 아기 코끼리를 시민들에게 처음 공개하고 현장에서 코끼리 이름도
풀어진 줄 알고 잡아드리려고 그랬더니.